피플.
트위치 피플. <laughs> 되게 좋아한다.
아, 잘한다. 부러워.
근데 스크래치의 좋은 점이 맛있겠다고?
아, 오케이.
끼가 엄청 많다니까.
오케이. 한 번 더. <clears throat> 아모르 파티.
<laughs> 희한해. 뭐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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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벌레 나왔어, 잠깐만. 야, 야, 야. 뒤졌다, 너 진짜. 너, 와. 싸우자. 너 어디 갔어? 으씨, 놀라라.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집중할 때 방해하기.
감사합니다. 갑자기 방송을 왜 그래요?
찡긋.
<laughs> 왜 그래? 야! 캐리야 나가. 아, 드디어 깼어요. 아, 몇 번을 도전한 거예요. 다행히 12시 안에 끝났어요. 나 진짜. 그래도 이 정도면 빨리 끝난 거라고 난 생각할래. <laughs> 99%를 몇 번을 왔다 갔다 했는지 몰라. 어씨. 꼭 주인공부터 가라 그러더라. 아니, 나보고 가라 그런다. 오, 분위기 무엇? 겁내 무서운데? 씨. <laughs> 아, 내 얼굴 막 나오네. 와. 오, 야, 이게 뭐야. 잠깐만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시간, 시간, 시간. 생각, 생각.
Do what it takes, Mad. Play for time.
시간을 끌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아니, 별거 없어. 별거 없는데. 생각, 생각. 잠깐만.
Think of something. There's got to be some way out of here.
잠깐만요. 청겨놓고 있고요. 잠깐 기다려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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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잠깐만요. 상상이 더 위험한데?
아니, 잠깐만, 켜낭은 신조어잖아. 문진은 예전부터 있었던 말이었어.
야, 켜낭도 옛날부터 있었어.
그리고 솔직히 까고 말해서 난 게임을 안 하잖아.
야, 난 솔직히 말해서, 야, 문질이란 말을 잘 안 듣지. 초딩이나 하는 말이지.
아니야, 요즘 애들 아, 문진이네. <laughs> 이런다고.
뭐. 아, 졸깃해. 뭐가, 뭔데? 뭔데? 헉! 열매 얻었네요. 하, 진짜 세상 졸기탱이다, 진짜 너네.
풀풀이 가끔 걷고 있으면 가끔 도구를 발견해줘도 우리는 열매를 발견해줬다고. 여기가 체육관이. 아, <laughs> 당신 어떻게 못 믿을 사람. 아, 당신은 철없는 사람. 아무 잘해봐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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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하나, 둘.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추워요. 당신은 못 말리는 땡벌. 당신은 날 울리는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시작. 방종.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꿀잠 꿀잠 주.
꿀잠꿀잠 주세요.
<laughs> 아, 이거 진짜 안드로이드 같아.
무섭잖아. 공포야, 공포.